다른 것은 몰라도 가족 사랑은 지극합니다. 송파 주민들이 언젠가부터 제 가족 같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실제 그랬습니다. 거리에 나와서 얼굴 만나 뵈면 아침에 참 일어나기 힘들었는데 정말 마음이 개운해지고 오늘 하루 더 열심히 돌아다녀야겠다라는 의욕으로 가득 찼습니다. 제게 기꺼이 가족이 되어주신 우리 송파 주민들께 제가 그 사랑 갚을 수 있도록 반드시 기회 주십시오.
존경하는 송파 주민 여러분, 이제 배현진은 자신의 진실을 여러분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. 이 젊은 청춘이 여러분의 주민들의 안락하고 미래를 위한 송파구를 만들기 위해서 봉사하겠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여러분.